자, 이번 시간에는 부등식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등식이라는 건 뭔가? 우리가 앞에서는 등식을 배웠었어요. 그죠? 등식. 등식에 두 가지가 있었죠. 방정식과, 자, 우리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웠는 거죠. 그래서 방정식과 뭐를 배웠어요? 항등식을 배웠어요. 그래서 모양은 어땠습니까? 등식은 A는, 자, 이거 등호가 있었죠. 그죠? 등호가 있는 이것을 우리가 등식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부등식은 뭐냐면요, 부등호가 있는 거예요. 자, 부등호가 몇 가지가 있냐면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이렇게 네 가지가 있어요. 자, 이걸 가지고 식을 세울 건데요. x 더하기 삼은 오보다 이렇게 됐을 때, 이거 부등호 사용했죠, 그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부등식이라고 해요. 부등식은 크고 작고 대소관계를 비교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뭐란다? 부등식이다. 어쨌든 부등호, 이것을 우리가 뭐라냐면 부등호라고 해요. 부등호. 부등호를 사용해서 식을 나타냈다. 대소관계를 나타내는 거죠. 이것을 우리가 부등식이라 한다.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그러면 이것들은 무슨 표시인가 하는 것을 지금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등호의 표현인데요. 잘 보세요. 부등호의 표현. 자, 첫 번째, A가 B보다 크다. 자, 이렇게 표현이 있어요. 자, 얘는 뭐냐면요. 첫 번째 표현은 A는 B보다 크다. 자, 이 말을 간단히 표현하면 우리 수학에서는 이렇게 표현해요. A는 B보다 크다. 자, 큰 쪽에 이쪽에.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했을 때 큰 쪽 이쪽에 오는 거예요. A는 B보다 크다. 또는 두 번째, A는 B 초과이다. 자, B 초과이다. 이렇게나 이렇게나 똑같은 말이에요. 이것들을 이렇게 표현한다 하는 겁니다. 자, 두 번째요. 두 번째, A, B. 자, 큰 쪽이 이쪽에 온다 그랬죠. 그죠? 이렇게 해서 이게 큰 쪽이 왔어. 이쪽이요. 그러면 얘는 작다는 소리죠. 그죠? 작은 쪽이 이쪽에 오는데 얘는 어떻게 표현하냐? A는 B보다 작다. 얘는 뭐죠? B는 A보다 크다. 얘는 같은 말이에요. 얘는요. B는 A보다 크다. 똑같은 말이죠. A가 B보다 작으면 B가 A보다 크다는 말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돼요. 그래서 자, 요것은 그냥 B는 A보다 크다. 뭐 이렇게 한 말과 똑같은 말이니까 이건 뺄게요. 자, 그 다음에 또 얘는 어떻게 표현하냐면 A는 B 미만이다. 자, 같은 말이에요. 자, 같은 말입니다. 이것들을 이렇게 표현해요. 되겠죠? 자, 세 번째요. 세 번째. 자, A가, 자, 이렇게 할게요. A가 이렇게 표현된 거. 자, 부등호가 네 가지가 있다 그랬죠? 그죠? 이렇게. 여기는 뭐죠? 여기다가 등호까지 들어가 있어요. 이것도 부등호예요. 그죠? 자, 얘는 뭐냐면, 첫 번째, A는 B보다, 여러분 큰 쪽에 이렇게 해서 큰 쪽에 A가 있죠? 그죠? B보다 크. 자, 여러분, 이렇게 하면 크다죠? 그죠? 거기다가 등호까지는 같다는 소리죠. 그죠? 크거나 같다. 자, 이렇게 표현하고요. 그 다음에 얘는 두 번째, A는 B 이상이다. 자, 같은 말이에요. B 이상이다. 이상일 때는 요 등호가 들어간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 A는 B보다 작지 않다. 이게 같은 말이에요. 요 등호가 있을 때는요, 이렇게 같은 말이 세 가지가 생겨요. A는 B보다 작지 않다. 무슨 말입니까? A가 B보다 작다는 것은 이거잖아요. 그죠? 맞죠? 근데 이렇지 않다. A는 B보다 작지 않다. 이렇지 않다는 소리인데, 이렇지 않은 경우 뭐가 있죠? 같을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요. 그죠? 이것을 두 개 합쳐서 우리가 뭐라 한다? 같거나 크거나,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A는 B보다 작지 않다. 작다는 건 이거거든요. 이렇지 않다. 이렇지 않다는 소리는 같던지 크던지, 즉 크거나 같던지와 같은 말입니다. 되겠습니까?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표현이, 자, 자, A 이렇게 됐을 때, 자, 얘는 첫 번째 A는 B보다 작거나 같다. 자, A는 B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표현하고요. 자, 두 번째, A는 B 이하이다. 이렇게 표현하고요. 세 번째, A는 B보다 크지 않다. 자, 요렇게요 표현합니다. 그래서 얘는 이것도 이거, 이것도 이거, 이것도 이거. 여기 이하는 등호가 들어갔다는 사실 아시고요. A는 B보다 크지 않다. 자, A가 B보다 큰 게 이거잖아요. 그죠? 이렇지 않다. 자, 이렇지 않다는 말은 같던지 작던지잖아요. 그죠? 이것을 합쳐서 뭐랍니까? A는 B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이게 부등식은요, 이 네 가지밖에 없어요. 네 가지 형태밖에 없고, 물론 부등호도 이 네 가지지만 이 네 가지를 표현하는 것, 이것을 이렇게 이렇게, 이것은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요 네 가지만 여러분들이 아시면 부등식의 표현은 다 된 겁니다. 자, 이렇게 되고요. 자, 그러면 지워버리고요. <clears throat> 자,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부등식의 해다 하는 건데요. 예를 들면 우리가 방정식 해를 구할 때 이엑스는 육이다 그럴 때 이거는 어떻게 되죠? 이것을 등호를 만족하는 x를 구하라. 그럼 x는 우리가 삼인 거 알았어요. 그래서 이것의 해, 이 방정식의 해는 x는 삼이다. 이렇게 우리가 표현했잖아요. 그죠? 자, 근데 이엑스가 육보다 큰 것을 찾아라 라고 한다면 어떤 x를 대입하면 이 부등호가 참이 되는가? 이 방정식에서 뭐죠? 어떤 x를 대입하면 이 등식이, 이 방정식이 참이 되는가? 삼 대입하면 참이죠. 그죠? 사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팔은 육이 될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그러면 얘들은 해가 아니죠. 그죠? 얘만 해죠. 그죠? 근데 부등식은요, 얘 해가 되는 거 찾는 거 어떻게 돼요? x는 뭐 사도 되고요. x는 오도 되고 육도 되고. 자, 부등식을 만족한 해는요, 무한히 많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예를 들면 없을 수도 있어요. 오하고, 자, 자 볼게요. 자, 없을 수도 있는데 무수히 많을 수도 있고, 이것을 만족하는 거 보세요. 얘는 어, 보시면 삼 점 일도 되잖아요. 그죠? x는 삼 점 일 대입하면 육 점 이, 이 곱하면 육 점 이는 육보다 크다. 이거 맞죠? 그죠? 해가 무수히 많을 수 있고 부등식은 해가 없을 수도 있어요. 알겠죠? 자, 그런데 지금 이것의 해를 구하라 그러면 뭐 무한대로 많죠. 그죠? 그것을 만족하는 요것을, 요 부등식을 만족하는 요 x를 우리가 뭐라 한다? 해란다. 이것을 만족하는 x, 이것들 다 해라는 소리예요. 알겠죠? 이제 이것을 푼다 그러면 해를 우리가 구하는, 구하는 과정을 우리가 푼다 그러는 거예요. 자, 그것은 이제 배울 겁니다. 과정을 가지고 우리가 배울 겁니다. 해를 푼다. 자, 부등식을 푼다. 그럼 해를 구한다. 해를 구한다. 그것이 부등식을 푼다는 소리예요. 그것은 우리가 지금 차츰 배우겠습니다. 자, 그러면 해가 뭔지 알았죠? 그죠? 아, 해가 이거구나. 음, 만족한 해가 이거구나 하는 걸 알았고요. 자, 그러면 거기 바이블 포인트에 보면요. 자, x가 일, 이, 삼일 때, 자, x가요, 일과 이와 삼밖에 없어. 자, 그럴 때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삼보다 작거나 같은 것을 만족하는 해를 구하라. 자, 여러분, 얘를 만족하는 해는요, 무한대로 많아요.
여러분 영도 되고요. 그죠? 마이너스 일도 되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다 돼요. 그죠? 대비해 보세요. 그죠? 근데 지금 구하는 게 뭐죠? 여기 안에서만 구해라. 여기 안에서만 이것을 만족하는 해를 구하라. 뭐 어떤 x를 대보면 이것 세 개 중에 이 부등호를 만족하는가 하는 겁니다. 자, 이 해를 구해볼게요. 자, 엑스 일 대입해볼게요. 엑스 일 대입하면 일 대입하면 뭐죠? 이 곱하기 일은 이죠. 그죠? 이 빼기 일은 일이잖아요. 일은 삼보다 작거나 같은 거 맞죠? 분명히 삼보다 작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 이것의 해는 이 세 개 중에서 얘는 해가 맞다는 거예요. 자, 이 대입해볼까요? 이 대입하면, 여기다 이 대입하면 뭡니까? 이 곱하기 이 빼기 일은 삼이죠? 여러분, 삼은 삼보다 작거나 같죠? 그죠? 등호도 있잖아요. 같은 것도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도 해 맞아요. 자, 삼 대입해볼까요? 삼 대입하면 이 곱하기 삼 빼기 일은 오잖아요. 오가 삼보다 작거나 같습니까? 그렇지 않죠. 그죠? 그러면 삼은 해가 아니라는 소리예요. 그래서 이것을 만족하는 해는 무한대로 많지만 여기에서 찾아라. 여기에서만 찾아라. 일, 이, 삼에서만 이것을 만족하는 해를 찾으라 그러면 일과 이만 되는 거예요. 되겠죠? 그죠? 이렇게 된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밑에. 자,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자, 부등식인 것은 영표, 아닌 것은 X를 하자. 자, 부등식은 뭐랬죠? 부등호를 사용한 거 부등식이에요. 자, 그러면 첫 번째, X는 삼보다 작거나 같다. 여러분, 부등호 사용했죠? 오케이. 자, 두 번째, 이 엑스 플러스 오. 여러분, 얘는 부등식이 없죠? 그죠? 부등호가 없잖아요. 그죠? 그럼 얘는 아니다. 부등식이 아니다 하는 거예요. 물론 등식도 안 돼요. 그죠? 등호가 없잖아요. 그죠? 얘는 아니고. 일 플러스 오는 이보다 작다. 자, 여러분 이거 보세요. 얘 부등식 맞거든요. 왜요? 부등호가 있기 때문에 부등식 맞아요. 근데 선생님, 일 더하기 오는 육이고요. 이보다 작다는 말이 안, 말이 안 맞잖아요. 부등식은 맞는데 틀린 부등식이에요. 그러니까 부등식은 맞는데 틀린 거야. 알겠어? 틀린 부등식. 그것도 우리가 부등식이라 해요. 그래서 조심하세요. 이렇게. 물론 삼 더하기 오는 육보다 크다. 이것도 부등식 맞죠? 그죠? 부등호가 있으니까. 근데 얘는 뭐죠? 참이에요. 그렇잖아요. 팔은 육보다 크잖아요. 참인 부등식, 얘는 거짓인 부등식이다. 어쨌든 부등식은 맞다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엑스 마이너스 이는 사다. 여러분 얘는 등식이죠. 그죠? 그래서 부등식은 아니고 얘는 등식이에요. 등식. 등식 중에서 뭡니까? 얘는 방정식이죠. 방정식.
등식은 두 가지가 있다 했죠? 방정식과 항등식. 그 중에 얘는 방정식인데 부등식은 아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표현하는 거 볼게요. 부등식을 자, 한번 표현해 봅시다. 자, 문장을 부등식으로 표현해 볼게요. 자, 볼게요. 첫 번째, x는 육보다 크다. 여러분, x는 육보다 크다는 말이요. 간단하게 수학에서는 어떻게 해요? x는 크다. 뭐보다? 육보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간단하죠? 이거보다 이게 훨씬 편하죠. 그죠? 약속만 된다면. 두 번째, x는 팔보다 어, 작지 않다. 작지 않다. 자, 이거 뭐라 그랬죠? x는 팔보다 작다는 건 이거잖아요. x는 팔보다 작다. 근데 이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럼 뭐죠? x는 팔보다 크거나 같다. 같은 건 x가 팔 돼도 작지 않은 거죠. 그죠? 그래서 작지 않다는 x는 팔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표현되고요. 자, 그 다음에 삼 번. x에 삼을 더한 수는, x에 삼을 더한 수는 십이보다, 십이보다, 십이보다 작다. 자, 이렇게 표현했어요. 자, 여러분 보세요. 얘는요, x에다가요, 삼을 더하래. x에 삼을 더한 수, 이거잖아요. 그죠? x에 삼을 더한 수. 맞죠? 근데 얘는 십이보다 작다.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이것을 부등호로, 부등식으로 이렇게 사용합니다. 그럼 얘가 얘란 말이에요. 알겠죠? 얘가 얘다. 이렇게 되고요. <clears throat> 자, 네 번째. x에서, x에서 칠을 빼면, x에서 칠을 빼면, x에서 칠을 빼면, 빼면 십 이하이다. 자, 여러분 이하 잘 보세요. 이하이다. 자, 해볼까요? x에서. 자, 시키는 대로 해주세요. 시키는 대로 칠을 빼면 이거죠. 그죠? x에서 칠을 빼면 이거잖아요. 십 이하이다. 작거나 같다가 이하죠. 그죠? 그래서 이것을 식으로 세면, 부등식으로 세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자, 시키는 대로 합니다. x에서 칠을 빼라. 그래, 뺐어. 십, 여기 십이야. 십 이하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되겠습니까? 오케이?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지워버리고 그걸 볼까요? <clears throat> 자, 삼 번을 보겠습니다. 자, 삼 번.
한번 x의 값이 x의 값이 마이너스 일, 영, 일이다. 자, x값이 요거밖에 없어. 딴 건 생각하지 말고 요거만 생각하자는 거야. 이것만 생각했을 때 첫 번째 삼 엑스 플러스 어, 이가 사보다 작은 삼 엑스 플러스 이가 사보다 작은 이것의 해를 구하라. 어디에서? 요 세 개 중에서. 그러면 일단은 찾아볼까요? 마이너스 일 해볼까요? 그럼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이야. 자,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이는 마이너스 일이죠. 그죠? 그러면 마이너스 일 대입하니까 사보다 작은 맞잖아요. 그죠? 아, 이것의 해는 x는 마이너스 일은 해야. 자, 영 대입해볼까요? 그러면 삼 곱하기 영 더하기 이는 이잖아요. 그죠? 이는 사보다 작죠? 아하, 얘는 또는 x는 영도 해야. 이것을 만족하는, 부등식을 만족하는 해야. 일 대입해볼까요? 삼 곱하기 일 더하기 이는 뭐야? 오는 사보다 작습니까? 아니죠. 안 되죠. 그래서 얘 해는 마이너스 일과 영만 되지 삼은 안 된다 하는 겁니다. 삼은 안 된다. 그래서 이것의 해는 마이너스 일과 영이다. 자, 두 번째, 두 번째. 음, 이 엑스 플러스 구가 칠보다 큰 이 x를 구하라 하는 겁니다. 자, 보세요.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일 더하기 구는 칠이에요. 여러분, 얘 칠이거든요. 마이너스 일일 때 칠이 칠보다 큽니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어요? 칠이 칠보다 같은 거잖아요. 그죠? 크다 말할 수 없죠. 그죠? 이것은 실제로 해가 x는 마이너스 일은 해가 안 돼요. 얘는 안 돼요. 자, x 대신 영 대입해 볼까요? x 영 대입하면 뭡니까? 이 곱하기 영 더하기 구는 구죠. 자, x 대신에 대입했어요. 근데 어떻게 돼요? 성립하죠? 구는 칠보다 크잖아요. 그래서 이것의 해는 뭡니까? 아, 마이너스 일은 안 되지만 x는 영은 된다는 거예요. 자, 이제는 뭐 대입할까요? x 대신 영 대입해서 됐고, 얘는 x 대신에 일 대입할게요. 자, x 대신에 일 대입하면 이 곱하기 일 더하기 구는 십일이야. 십일은 칠보다 커. 맞죠? 그죠? 부등식을 만족하죠? 그래서 얘 해가 x는 일, 즉 영과 일이 이것의 해다 하는 겁니다. 되나요? 이렇게 합니다. 자, 요, 요거 중에서만 찾는 겁니다. 이렇게 돼요. 자, 세 번째 볼까요? 세 번째 보면 일 빼기 사 엑스는 삼보다 작거나 같다. 이걸 만족한 찾을게요. 일단 마이너스 일 대입해볼게요. 자, x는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일 빼기 사에다가 x가 마이너스 일이야. 그러면 이 계산하면요. 일 빼기 사 빼기 일. 요거 뭐죠? 더하기 사죠. 그죠? 그럼 오가 되겠죠. 오가 삼보다 작거나 같습니까? 오가 삼보다 크잖아요. 이건 안 되죠. 그죠? 그래서 얘는 해가 안 돼. 자, 요번에 x 영 대입해 볼게요. x 영 대입하면요. 일 빼기 사 곱하기 영은 마이너스 일이야. 얘 영 대니까. 삼, 삼이 얘보다 크거나 같다. 맞죠? 얘는 오케이, 맞아. 그래서 이것의 해는 x는 영은 돼. 그래서 그 다음에 자, x 일 대입해 볼까요? x 일 대입해 볼게요. 일 대입하면 일 빼기 사 곱하기 일은 일 빼기 사가 되겠죠. 얘가 마이너스 사 되니까 얘는 마이너스 삼이죠. 마이너스 삼은 삼보다 작거나 같죠? 맞죠? 그래서 얘도 맞아. 그래서 이것의 해는 x는 일도 된다. 그래서 얘 해는 영이 이렇게 된다. 되겠죠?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자, 사 번을 볼까요? 사 번. 육 마이너스 오엑스가 일보다 크거나 같은 해를 구하라. 자, 이것을 구하는 거죠. 자, 첫 번째 x는 마이너스 일 대입해볼까요? 대입해볼까요? 육 빼기 오 곱하기 x 대신에 마이너스 일. 그죠? x 대신에 마이너스 일 대보면 얘는 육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일 더하기 오가 되죠. 십일은 일보다 크거나 같죠. 그죠? 예, 맞아요. 그죠? x는 마이너스 일이 해였다. 자, 그 다음에 요번에 영 대입해볼까요? x 영. 자, 육 마이너스 오 x 대신에 영 대입한 겁니다. 영은 육, 얘 영이죠. 그죠? 더하기 영. 육이 되겠죠? 육은 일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얘는 영도 맞다. x 영도 해. 자, 그 다음에 x 일 대입해볼까요? x 일. 자, 육 빼기 오 곱하기 일. 육 빼기 오네요. 그죠? 일은 어떻게 됩니까? 일보다 크거나 같다. 여러분 맞잖아요. 같아도 된다 그랬잖아요. 그죠? 커도 되지만 커도 되지만 같아도 되는 게 이게 등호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얘는 아하, 어떻게? x는 일도 해다. 그래서 얘 이것의 해는 마이너스 일, 영, 일 중에서 이것을 만족하는 해는 다 되고, 그죠? 요것들이 요렇다 하는 겁니다. 자, 이해되겠습니까?